야? 엄마야는 여기 크게 그려줘, 크게.
어, 다섯 개 구워줘요.
가, 작게 그릴 거야? 엄마 크게 그려주면 좋겠는데.
저, 제가 엄마 대신 크게 그려줄게요. 엄마, 제가 해.
자꾸 얘금 넘어져요.
그려다 먼저. 얘 누구야?
어, 형,
요거는, 요거는,
아빠, 인제,
응, 저거는, 아, 우리 가족이야?
엄마.
응.
한번,
여기 햇님 그려줘. 햇님 그릴 수 있어, 언제?
네. 혜리는 아빠예요.
햇님이 악당이야?
네.
아니야. 햇님이 왜 악당이야? 그 햇님이야?
나 햇님 그릴 거 아는데. 이제는 가르쳐주지 않아요. 나 혼자만 쓸 거야.
그래. 꽃 좀 그려줘, 은지야.
뭐요?
꽃. 꽃은 못 그려?
네. 그래보자, 우요, 우. 왜 차를 구워줘요, 차지?
어, 은재 그림 잘 그려서 엄마가. 됐어? 끝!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만 그려. 이거 뭐야?
어, 이렇게.
됐어. 엄마 이거 완성. 엄마 할 거야, 할 거야. 알았지? 잠깐만. 잠깐만. 다른. 자, 여기다가 그려줘, 여기다가.
이거는 하늘가 구워줘.
음, 여긴 또 할머니 그릴 거야. 아, 잠깐만. 이거, 이거. 돌려서 조금 더 나오면. 됐다. 그려, 이제. 어우, 점점 이상하게 그리고 있어.
엄마는
아까 예쁘게 잘 그리더니 점점 이상하게 그리고 있는데, 윤재?
어디, 어디 가봐요.
처음에 엄마 그리라고 하니까 잘 그리더니 봐봐. 막, 막 그리고 있어, 이제는.
저, 저도 이번에는 코도 잘 그렸으면서 코도 안 그리고는 이상한 그림 그리고 있어요, 저도.
에이. 그래. 성의가 없어지고 있어. 음, 이제 그만 그려.
똑같아.
어디 보자. <laughs> 그쵸? 왜 이렇게 잘 그리죠? 그쵸?
음, 넌 빨리 가서 글자 써.
지금 보고 있잖아.
자, 우리 민재 글자 쓰는 거 한번 보자. 다 썼어요?
아니요, 아직이요. 아직 글씨가 좀 빠졌어요.
음.
이것도 받아요. 엄마 이것도 받아야
은재야. 음.
근데 아빠 구워도 돼요?
음.
이것도 받아요.
음, 뭐야.
아빠. 저도 구워졌어요. 이제 사와요.
응? 실수. 실수 옆에 걸렸어. 이렇게.
이것도 받아요.
음, 그래.
이것도 받아요. 이것도 받아요.
됐어요.
봐, 한번 봐보세요.
끝했어?
사와.
읽어봐, 민재.
사와요, 사와.
어, 아이 잘 그렸어.
마, 마, 마. 뭐지 이거?
이제 하마예요.
가족.
조, 으, 의,
응, 이,
고,
크,
흐, 리, 호, 스, 마, 스.
스. 응. 이거는,
뭐죠? 우, 유, 가,
음,
레, 뭐,
먹. 아무거나 하면 얘기할래?
고, 십, 다,
응. 다시. 이건 네가 아는 글자인데 대충 읽지 마. 요거 뭐야?
아,
어.
어, 요.
음. 아는 어떻게 생겼어?
이것도 받아요.
동그라미에 다크로 돼 있지?
이것도 받아요.
똑같아, 엄마.
엄마 이것도 받아요.
읽어, 엄마 연습,
할아버지요.
할아버지야.
엄마 연습 좀 읽어주세요.
우유가 먹고 싶어요.
어, 뭐야? 점점 더 이상하게 그리고 있어요.
음.
이것도 받아요.
잘 그렸어.
자, 아하, 이모예요, 이모.
이모야.
네, 코이모.
이모가 왜 이렇게 됐지?
큰 이모. 그 다음에
할머니도 그냥 알지.
할머니 벌써 그렸대.
어, 그쵸?
음. 아, 얼굴에 눈이 튀어나와서 그렇구나.
네, 얼굴에 눈이, 네, 눈이 안
얼굴을 너무 작게 그려가지고.
이것도 받아요.
튀어나오는
어.
이모요.
그건 누, 무슨 이모야?
이, 코이모.
큰, 요게 큰 이모라며.
아, 왜 이렇게 그림을 많이 그려?
저건 작은 이모?
네, 딱 코이모.
오늘 다 했어요, 저요. 저도 그림 그리고 싶어요.
음, 알았어, 알았어.
근데, 이제 이모 그릴 거예요.
스케치북 갖고 와요, 가서.
어떤 이모?
누구? 이모부?
이모 뭐,
저도 꽃 그리고 엄마 그려볼게요.
그리고 또,
또, 타큐?
음, 그리고 또,
뭐지? 이모? 이모야?
아니, 애증모?
내 추모?
음, 이제 이거 누구야?
어, 할아버지.
가져왔어요.
이거는?
어, 엄마.
엄마? 할머니는 어딨어?
어, 여기.
이거 큰 이모라 그랬잖아. 할머니 안 그렸어. 빨리 할머니 그려.
여기, 이렇게, 이렇게.
제 자리는 어디세요?
음.
넌 저, 아, 여기서 그려.
저 찍고 얼굴 뿐이고.
봐, 다 그렸어?
아니요? 아직 안
전혀 여기 앉아서 엄마 그리는.
봐봐. 할머니 빠뜨렸네, 할머니. 아까, 아니다. 할머니 아까 그린다 그랬는데, 너 이, 이거 누구예요?
아닌데.
언제? 요거는?
음, 차와.
요거는?
어, 차와.
요거는?
어, 차와.
둘 다 형아야?
이것도 차와 아니고 할아버지요.
응. 이게 할아버지라며!
네. 이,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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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모.
그리다가 자꾸자꾸 달, 달라져. 응? 아니야! 요거 이모고 요거 이모라며!
이거는 뭐, 뭐지?
에이, 몰라.
이거는 또 이모?
음,
엄마, 이것도 뭐지 뭐예요? 뭐지 뭐예요?
그건 큰 이모, 작은 이모.
이거는요? 이거는 뭐예요?
그거 형아.
아닌데, 내가, 아까 내가 타고 했는데? 아니, 아니, 인간데.
엄마! 엄마.
우와! 우리 민재 그림이 완전 멋져졌다. 그 누구야?
엄마 머리카락.
엄마야? 음.
네, 엄마 머리카락.
요거 뭐야? 목, 목, 목하고 몸하고 떨어져 있어, 왜?
뭐? 죄송합니다.
아니야, 잘 그렸어. 멋지다, 되게.
이거 머리끈.
음. 멋진데?
밑은 그릴 수 없었어요.
이것도 받아요.
응.
이것도 받아요.
제, 제 손씨가 원래는
응.
내가 다 골랐어요.
제, 제 손씨.
아주 멋지게 잘 그렸어. 그리고 아빠도 그려줘. 옆에. 응. 아빠, 아빠 안 그려주면 슬퍼해.
아, 말고?
응. 여기다가 아빠 그리고 우리 가족 다 그려줘. 알았지?
네.
이제는 왜 안 굴려줘?
아빠 그리고 나서 은재도 그려준대. 비켜, 은재야. 여기 앉아서 너는 다른 거 그려, 이제.
응? 내가 더 굴린다.
다 그렸다?
네.
<laughs> 너무 작게 그려서 점점, 점점 그렇게 된다, 그치?
죄송합니다.
괜찮아.
그래도 반은요, 그릴 수 있어요.
응. 그래, 길, 길게 그려. 응. 응. 응, 잘했어.
그건
그거가 너무 두꺼워서 그래. 그게 색깔이. 민재랑 은재는 요걸로 그려줘. 응.
이거,
잘했죠.
응, 잘했어.
이거는 아니면 샀어요?
여기 민재 그리고, 응, 저 은재 그리고 좀 그려줘.
엄마 이거 해주세요.
은정 먼저 그릴 건데.
응, 알았어. 은재 먼저 그려.
근데 원래 얼굴이 작죠.
예? 아, 아빠 그려줄까요? 아빠.
음.
이거 보자, 아빠예요, 아빠.
은재 근육본이에요.
아빠야, 그거.
은재가 근육이 인처럼 많아요. 여기 묻었어요.
음, 괜찮아. 이따 손 씻으면 돼.
이거 뭐, 어떠?
머리카락.
은재.
은재야.
처음에 왜 안 그려요?
어, 형아 이제 그릴 거야.
은재.
응.
아, 아,
응. 형아도 빨리 그려요, 이제.
이모도 그려야 돼.
나중에 따로 그릴 거야.
지금은 어차피 그거 그려봤잖아.
요거 이렇게 해서 잘 그리, 예쁘게 그려서 붙여놓자.
이거요?
음.
저요. 나중에 우정이었을 때도 볼 수 있겠다.
음.
엄마, 이거 해도 돼요. 이거 해도 돼요.
팔이 힘든데도 계속 한 거예요.
다 안 막아야 돼요.
잡아봐.
야!
됐다.
발.
음.
제 발이 너무 커요.
와, 유민재 발이 제일 큰데? 머리카락, 머리카락!
<laughs>
빨리 그려줘, 머리카락.
어때요?
엄마, 이거도 봐서 노예요, 노예.
음. 어, 노래야.
노예 아빠요.
이거. 아이고, 이건 다 썼네. 나비 그려줘. 음.
돌아!
좋아요, 나비야 구해야 돼.
여기 나비 그려줘. 엄마, 민재 나비 너무 예쁘게 그리더라.
좋아요, 똑같은 거네.
어, 여기 나비 그려줘. 나비 예쁘, 너무 예쁘게 그리더라. 빨리 그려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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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네.
음.
오케이. 옆으로 날고 있는 모습 그릴게요. 나비.
아, 그렇게 옆으로 날, 앞으로 날고 있는 모습도 그려줘, 한 게.
엄마, 이거 당겨도 돼요. 당겨도 돼요. 야,
이렇게요?
음.
아빠 나비인데.
야.
안, 안 돼. 이거는 엄마도 못하겠다. 나중에 아빠한테 달라. 잘 그렸어.
내가 했어요.
요, 마지막으로 여기다 하트도 그려줘.
내가 했어요.
네?
내가.
하트도 그려줘. 어, 잘했어. 음.
하트까지.
요요요요.
음.
어디까지?
더 굴렸어요.
음.
탈출도 해줄까요?
음.
자, 끝!
어?
저 꽃도 그리려고 했는데 꽃, 꽃만 그리는 거 촬영하고 이제 끝.
꽃도 그릴 거야? 음.
빨강, 아니야, 빨강,
꽃 무슨, 무슨 색으로 그릴 거야?
빨, 빨강 아니고
응. 찾아줄게.
딱 좋은 색이 있었는데 이걸로. 아, 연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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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두가 이거예요?
응. 여기, 응, 연두고 맞아.
엄마 이거 해도 돼요? 꽂아도 돼요.
엄마,
뭐야? 누가 보안이 저기 가져갔? 이거 노란색 되게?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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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음.
어,
저희 잔디밭에 나갔어요.
꽃, 꽃 그게 다야?
뭐야?
꽃 위에 부분은 어딨어? 음.
아이아이아이. 따따따따따. 엄마,
어때요? 꽃.
어, 아, 예쁘다.
기, 기, 지.
됐어. 잘했어.
잔디밭에 나갔어요.
응.
여기 주세요.
끝. 야, 예쁘게 그려놓고서 색칠을 왜 그렇게 이상하게 막 하는 거야?
아, 아, 아.
어?
달고했던 나비.
응, 그래. 예쁘게 잘 그려놓고서 색칠을 막 해서 망치잖아.
어때요?
음, 잘했어. 끝. 음, 아, 완전 잘 그렸는데?
나는 다 골랐는데.
보자.
꿀꿈이, 꿀꿈이.
이거 다 골랐어.
됐다, 됐어. 음, 이거는 민재가 그린 우리 가족이고, 한보자.
제가
은재가 그린 거 어디 갔지?
앞인데.
이거 말고.
이거 내가 두고 나가고요.
알았어. 잠깐만. 엄마가 뭐 좀 볼라 그러잖아.
애니멀 애니멀 포스도 잘 그렸다.
이거는 은재가 그린 우리 가족이다.
앵무보드 나가 골랐는데.
그치?
엄마 이거 보세요.
어?
됐다.
애니멀 포스.